항해 끝. 항해의 목적이 생존이라면 표류일 뿐이지만 목적이 보물이라면 모험이다. 개념원리 수1 연습문제 249번 문제입니다. 삼각형 ABC가 있네요. 근데 조건식을 천천히 한번 보세요. 이 조건식은 뭐에 관한 식인 거예요? 각의 사인에 관한 얘기잖아요. 이 전체를 이 조건식이라고 부르는데 이 조건식을 그냥 별이라고 퉁 쳐도 괜찮나? 그러면 첫 번째 항과 제일 마지막 번째 항 보세요. 여기다가 2를 곱하면 sin A는 몇 별? 세 별 말고요. 2별. 그럼 sin B는 몇 별? 옳지. 4별이 되는 건 납득되죠? 그럼 sin C는 몇 별? 옳지. 3별이 되는 거예요. 우리 사인 법칙 유도 필요하면 손 put hands up. 공부해 오셨죠? 감사합니다. 자, 사인 법칙 불러보세요. 모르면 안 돼요. 사인 capital A분의 small a. 자, 적기는 적겠지만 이건 뭐에 관한 얘기예요? 형태만 외우시면 안 돼요. 외우기만 하면 수학이 실력이 안 늘어요. 이게 뭔 의미예요? 당연히 외접은 있고 안에 내접하는 삼각형 얘기 나오셔야 되고요. 이건 sin A과, 그러니까 사인과 그 대변의 대변 대각 사이 관계가 일정하다는 거예요. 삼각형일 때는 무조건 일정해요. 알았지? 응용 범위가 엄청납니다. 그러면 우리 제자들 small a 대 b 대 c를 어떻게 쓸 수 있어? 그렇지. sin capital A 대 sin B 대 그리고 sin C라고 쓰실 수 있어요. 몇 대 몇 대 몇이에요? 옳지. 2대 4대 3이잖아요. 그럼 small a를 2t라고 쓸 수 있나요? 오케이. 2t. B는 4t, C는 3t. 아하! 이 조건 읽어보세요. 스타 1 조건이 뭐지? 뭘 나타내는 거지? 세 변의 길이가 주어져 있어. 그렇지. S, S, S 조건을 나타내는 거예요. 우선 변의 정의. 쓰든 안 쓰든 우리 제자들 잘 봐라. 가장 긴 변 보이지? 가장 긴 변은 나머지 두 변의 길이의 차보다 크니 작니? 2t 빼기 3t보다 절대값보다는 크죠? 그럼 뭐보다 작다? 2t 더하기 3t보다 작죠? 이 삼각형의 변의 정의죠. 그럼 예각, 둔각, 직각을 판단하는 방법은 가장 긴 변의 길이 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길이의 제곱의 합을 비교한다면 어느 게 커? 왼쪽 게 커? 오른쪽 게 커? 오른쪽이 더 크나? 16t제곱이고 4t제곱, 9t제곱, 13t제곱인데 왼쪽이 더 크지?
아, 그럴 수 있죠. 둔각이다, 예각이다. 그것이 둔각삼각형의 정의입니다. 알았지? 가장 긴 변인, 대충 그리면 대충 그릴 거예요. 이런 식으로 둔각이 그려진다는 거야. Capital A, B, 뭐 C를 잡은 다음에 각 C의 대변, 여기 small c가 몇 T? 4T. 각 A의 대변, 저를 뭐 그냥 2T, 각 B를 3T라고 쓰실 수 있겠을까요? 할 수 있겠지? 이렇게 쓰실 수 있습니다. 아, 문제 관계없이 이 초록색 부분은 문제 관계없이 한번 써본 거예요. 자, 이제 문제 풀어볼게요. sin A 더하기 sin B 더하기 C를 물었네. 오케이. 자, B 더하기 C는 우리 제들 어떻게 쓸 수 있죠? 그렇지. 파이 빼기 A라고 쓸 수 있죠. 그러면 sin 파이 빼기 A는 뭐와 같을까요? sin A와 같은 거 알겠지? 이거 설명 안 해도 되겠지? 그럼 sin A를 두 번 더 하는 거네. 그럼 준식은 2 sin A 값을 묻는 거예요. 그럼 sin A를 묻으면 그럼 뭘 쓰면 좋을까? SSS 조건이면 어떤 법칙이 조금 편할까? 코사인 J 법칙이라고 했지. 불러볼까요? A제곱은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2BC 곱하기 코사인 capital A잖아. 코사인 A를 계산할 거예요. 코사인 A 이렇게 쓰면 코사인 이건 SAS 조건을 묻는 거지. 그런데 코사인 A를 정리해버리면 이건 SSS 조건을 묻는 거예요. 2BC분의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A제곱이잖아요. 어? B와 C, A를 전부 다 T로 바꾸고 싶은데 우리 이제 암산한데 B랑 C 곱하면 12T제곱 2배 하면 24T제곱 암산되죠? B제곱은 16T제곱, C제곱은 9T제곱 마이너스 오케이 A제곱이니까 4T제곱 암산하자. 25 빼주면 21T제곱을 24T제곱으로 나눠버리면 뭘로 약분된다? 3으로 약분하면 몇 대 몇? 8분의 7이 되죠. 근데 뭐 제곱 정리해도 괜찮아. 답변이 그렇게 풀었을 거야. 근데 우리 제자들, 자, 여기서 코사인 값이 양수가 나온다는 건 몇 선면각이에요? 1선면각이에요. 그렇게 안 해도 선생님 C가 둔각이니까 당연히 A와 B는 예각이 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게 해도 괜찮아요. 그렇게 해도 괜찮아. 근데 생각해봐. 코사인 그래프를 쭉 그려봐. 0부터 파이 사이에서 양수가 나온다는 건 몇 선각이다? 예각 삼각형이다. 각 A는 0보다 크고 2분의 파이보다 작은 예각이라는 거야. 각 A를 여기 잡을 거야. 그럼 8분의 7은 B변분의 대변이잖아요. 그럼 이웃변 길이는 우리 제자들 이웃변 길이 얼마지? 8, 8, 64. 어허이. 7, 7, 49 빼면 얼마지? 루트 15 되나? 이해되지? 오케이. 그래서 sin A 값은 뭐분의 뭐다? 그렇지. 8분의, 아, 잠깐만요. 틀렸다, 그죠? 코사인이 이건데, 요게 A 잡아야 되는 잘못 적었어요. 미안해요. 이웃변분의 대변이죠. 맞죠? B변 길이. 그러면 8분의 루트 15가 사인이네요. 오케이. 그럼 끝났네. 2배 요거. 8분의 루트 15. 답은 얼마다? 4분의 루트 15라고 쓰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개념원리 수1 연습문제 235번 문제입니다. 오, 자연수라는 말이 밑줄 그어요. 여기 자연수가 아닐 수 있어요. 꼭 자연수라는 말 그 보장도 벗어나셔야 됩니다. 이 사인 n 파이 그래프를 조금만 그려놓을게요. 오케이. 우리 사인 그래프 충분히 그릴 수 있잖아요. 사인 그래프를 조금만 그릴게요. 자, y는, 자, 이건 그 x값, n값에 따라서 두 개가 다 달라지죠. 숫자를 다 지워버릴게요. 자, 설정에 들어가서 자, x좌표의 눈금을 안 보이게 해서, 오케이. 이 정도만 이렇게 그려놓을게요. 그림만 그리면 어렵지 않게 풀 수 있는 문제예요. 근데 그림을 좀 큼직하게 표현해야 돼요. 자, 길게 쭉쭉 표현할게요. 자, 이렇게 표현했어요. 자, 충분히 그릴 수 있죠, 그죠? 주기는 얼마다? 이거 주기는 얼마예요? 어떻게 쓸 수 있어요? 요 n 값에 따라 달라지죠, 그죠? 어떻게 쓴다? n분의 2파이가 되는 거예요. 이 녀석은 이제 n분의 파이가 되겠지. 요즘은 뭐 마이너스 n분의 파이 이렇게 뒤쪽으로 가면 이렇게 마이너스 n분의 2파이가 되는 거고. 알겠지? 이렇게 쭉쭉쭉 될 거 아니에요? n 값에 따라 주기 달라지는 거 알겠지? 오케이. 그런데 이 녀석 보세요. 2파이분의 1x가 만나는 점의 개수를 fn이랬어요. 아, 그래? 그러면 두 가지 케이스만 하시면 돼요. n이 3일 때와, 자, 첫 번째 n자리에 뭘 집어넣어? 3을 집어넣으면 이 초록색 함수는 y는 sin 3x가 되는 거예요. 어? 3x면 주기는 얼마예요? 이 점은 3분의 2파이가 되지? 맞죠? 3분의 2파이면 한 칸 더 가볼게요. 주기만큼 더 가볼게요. 이 점은 뭔데? 두 배 해주면 3분의 4파이가 될 것이고, 한 번 더 가면 3분의 6파이. 그래서 얼마 된다? 그렇지. 계산하면 2파이가 되는 거죠. 이게 점을 찍어야 문제가 쉽게 풀려요. 그럼 직선 한번 그려볼게요. 자, 직선 한번 그려봐. 원점을 지나지. 이건 x를 2파이를 대입하면 1을 지나잖아. 2파이를 집어넣어보세요. 어? 2파이일 때 요 점을 지나는 거 알겠나요? 아, 그래서 그래프를 아주 섬세하게 문제를 보셔야 돼요. 알겠지? 근데 쭉 표현해 볼게요. 자, 쭉. 자, 쭉 그어보세요. 옳지, 옳지, 옳지. 자, 쭉 그었지? 자, 다시, 다시. 자, 잠깐만. 조금만 조절해서 원점을 지나면서 2파이, 1을 딱 지나잖아. 조금 더 그릴게요. 그러면 자, 여기 쭉 표현했대. 자, 그러면 0보다 큰 쪽에서 교점을 쌤이 오케이, 보라색 점을 찍을게요. 다시 0보다 큰 점에서 교점을 자, 찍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이죠. 얘는 맞나 안 맞나? 안 만나지. 뒤쪽도 마찬가지예요. 이 점 좌표가 뭐다? 이건 2파인가 납득, 아니다, 2파이 그게 아니죠. 그죠? 이건 어디야?
한 칸, 두 칸, 세 칸 갔으니까 여기서 한 칸, 두 칸, 세 칸. 요 점이 2파이다, 그지? 쭉 이거 마이너스 2파이다, 그지? 이 점이 지금 마이너스 2파이, 마이너스 1가 납득되죠? 요 점이 오케이 2파이, 1 원점 대칭이잖아. 알겠지? 이렇게 그림을 그릴 수 있죠? 0보다 큰 쪽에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보라색 점 있죠? 왼쪽도 한번 보세요. 점을 찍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래서 요 그림에서 F파이는 개수를 물었네. 그럼 5 더하기 5 있고요. 그래서 원점을 지나는 점에서 교점 하나 생기지? 0,0에서 교점 하나 생기나요? 플러스 1 해주면 몇 개? 11개라는 규칙을 찾아내주면 돼요. 납득되시죠? 어때, 할만하지? 두 번째는 자, 똑같은 그림 그대로 이걸 좀 조금 더 좀 당겨 올게요. 그래프를 자, 조금 더 왼쪽으로 이렇게 해서 몇 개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네 개 정도는 최소 있어야 되겠네요. 자, 길게, 최대한 길게. 자, 이 정도, 이 정도. 자, 충분히 우리 아이들 그릴 수 있죠? 진짜 좋은 문제입니다. 반드시 그려내셔야 되고요. 자, n이 얼마일 때? 똑같은 원리인 거야. n 자리에 4를 집어넣어 봐봐. 그럼 함수는 y는 sin 4x지. 그럼 주기는 얼마예요? 이만큼 one cycle 주기는? 그렇지. 4분의 2파이로 쓸게요. 그 다음에 one cycle 여기는 4분의 4파이가 되죠. 파이가 되죠. 아, one cycle, two cycle, 3, 4까지가 여기가 지금 2파이가 되는 건 납득되나요? 오케이. 그래서 2파이, 1 요 정도 지난다고요. 그래서 역시 y equal 저 빨간색 그래프 한번 그려보세요. 우리 제자들 그려보세요. 원점을 지나면서 쭉 한번 그어보세요. 요거는 암산되면 다음에 암산하지만 지금은 웬만하면 암산하지 말고 쌤처럼 이렇게 그릴 수 있겠지? 이쪽만 그릴게요. 0보다 큰 쪽만 그릴게요. 괜찮겠지? 자, 이렇게만 그려놓을게요. 뒤쪽은 생략해도 일반화 시킬 수 있거든. 다시 0보다 큰 점에서 교점 개수 계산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이 생기죠. 그래서 F4는 왼쪽에서 5개, 아니 7개, 오른쪽에서 맞죠? 7개. 그리고 가운데 있는 원점에서 몇 개? 하나 생기잖아. 교점의 개수를 물었거든. 그래서 몇 개? 15개다. 그럼 둘을 어떻게 하래? 더하라고 했습니다. F3과 그리고 F4의 합이니까 11에서 15 더하면 뭐다? 답은 26. 와우, 괜찮지?
There is no mathematical formula. You have to be faithful to reality to see the future.